자, 아까 여기까지 마무리했죠? 그 다음에는 다시 또 실을 사십 센티미터에서 매듭을 하신 다음에 이제 연결해서 바느질을 하시면 돼요. 어, 연결하실 때는 여기 앞에 끝난 부분부터 하시지 말고 한 땀 뒤쪽부터 시작을 하세요. 왜냐면 그 이 앞에서 바로 시작하시다 보면은 잘못하면 매듭이 밖으로 빠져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한 땀 뒤에서 시작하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어, 계속 박음질로 얘는 연결해서 해주면 됩니다. 어, 저는 설명을 하기 위해서 어, 여기 귀까지만 하고 어, 다음 설명 들어갈게요. 왜냐면 다 박음질이다 보니까 어, 특별히 뭐 설명해 드리고 뭐 이런 건 없어요. 계속 반복되는 바느질이다 보니까 어, 그거는 사모님들이 충분히 어, 따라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여기 귀까지 하시, 하고 나서 이제 자르고 솜 놓는 방법, 수 놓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계속 넓이는 일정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 어디는 넓게 하고 너무 좁게 하고 하시다 보면은 어, 약간 나중에 솜 넣었을 때 약간 그쪽 부분이 조금 벌어짐이 좀 더 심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간격은 그냥 일정하게 영 점 오 정도 생각하시고 쭉 하시면 돼요. 음. 자, 이런 식으로 어, 해서 쭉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다 끝나셨으면은 아까처럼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그냥 링을 이렇게 링 잡아줘서 한 두 번 정도 돌리셔서 매듭 끝에 손 놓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셔서 어, 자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리고 하실 때 핀은 빼시면 안 돼요. 핀은 어, 천이 서로 밀리지 말라고 빼놓, 해놓은 거기 때문에 어, 바느질이 다 끝난 부분은 핀을 빼셔도 되지만은 어, 바느질이 안 된 부분은 핀을 빼시면 안 돼요. 어, 나중에 하셨, 하고 나셨는데 어, 저 한쪽을 밀렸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바느질 다 되면은 핀을 빼시고 이제 자르시면 되는데 어, 자르실 때 시접 음, 그거는 보통 한 영 점 오, 한 요 정도씩만 해서 전체 다 잘라주시면 돼요. 어, 만약에 저는 일정하게 못하겠으면 이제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할 줄 아니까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한 영 점 오 정도만, 너무 넓게만 안 하시면 돼요. 왜냐면은 너무 넓어 버리면은 뒤집어서 뭐 솜 놓을 때 그쪽이 약간 좀 뭉퉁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자, 해서 이렇게 해서 쭉 해주세요. 가위질 좀 해주세요. 모양대로 시접 영 점 오 센티미터만 남겨놓고 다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가위 준비하시려면은 부엌에서 쓰시던 가위를 <laughs> 갖고 오시는데 그러면 안 되고요. 어, 가위는 천이 잘릴 수 있는 그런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바늘 같은 경우는 그냥 쓰셔도 되는데 어, 어, 천이 안 잘리면은 이게 저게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천이 잘릴 수 있는 어, 가위를 좀 준비해 주세요. 혹시 뭐 가위가 없으시면은 요즘은 다이소 가시면은 뭐 한 이삼천 원이면은 가위 좋은 거 많이 있거든요. 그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자른 다음에 얘를 그냥 뒤집는 게 아니라 자, 가위집을 줘야 돼요. 가위집이라는 뭐냐면은 이렇게 꺾어지는 부분에다가 가위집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위집 주실 때 끝으로 요렇게, 응, 그래야지 넘겼을 때 여기가 부드럽게 꺾어지거든요. 이렇게 그냥 하면은 이게 걸려서 위아래가 모양이 이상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꺾어지는 부분은 항상 이렇게 가위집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귀 쪽도 사실 너무 많이 하시면 되고 살짝만 해주셔야 돼요. 어, 너무 많이 하시다 보면은 내가 박음질 한 데까지 들어가서 천이 잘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제 뒤집으시는데, 자, 손가락을, 엄지손가락을 귀에다 딱 넣어서 여기 끝까지 넣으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빼세요. 음, 이쪽도 엄지손가락을 귀 끝에 넣어서 이렇게 빼시고요. 그럼 이제 얼굴이 이렇게 나왔죠? 자, 다리도 마찬가지예요. 다리도 엄지손가락으로 끝까지 넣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빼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하셔서 빼시면은 음, 어떤가요? 토끼 모양이 완성이 됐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저희가 박음질 누구나 잘 할 수 있죠. <laughs> 어, 근데 솜을 좀 잘 넣으셔야 돼요. 자, 솜 넣기 전에 먼저 모양을 잘 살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냥 뒤집는 게 아니라 뒤집으셨으면은 손으로 한 번씩 이렇게 다 비벼주세요. 비벼서 시접이 끝까지 잘 나왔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어. 이 모양이 잘 되면은 솜도 넣었을 때 이 모양 그대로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솜을 넣어주시는데, 음. 자, 솜을 넣으실 때도 어, 얼굴 쪽에 넣지 마시고요. 먼저 내 주먹보다 좀 많이 솜을 저기 하신 다음에 발부터 먼저 넣어주세요. 자, 엄지로만 해가지고 어, 네 개의 손가락은 양쪽으로 천을 이렇게 벌려주세요. 벌리고 엄지손가락으로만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 솜을 조금 조금씩. 처음에 이게 잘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좀 하시다 보면 되니까. 그래서 다리를 먼저 중심을 좀 잡아주세요. 손가락으로 해서 이 모양대로 솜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쪽도 반대편도 이렇게. 그럼 발 모양이 어느 정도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솜 넣은 거를 아래쪽으로 먼저 이렇게 어, 좀 자리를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굴 들어갈 거예요. 얼굴도 얼굴 모양이 아니라 귀부터 먼저 들어가야겠죠. 어, 귀에다가 솜을 넣어서 중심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얼굴 쪽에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귀도 음, 손가락을 이용하셔서 어, 자, 이렇게 끝까지 끝까지 솜을 좀 밀어 넣어 주셔야 돼요. 어, 그래야지 귀 쪽이 이렇게 빵빵하게 모양이 이쁘게 이렇게 쓰거든요. 어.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 천 자체가 니키치는, 니키천이다 보니까 너무 솜 많이 넣으시면은 이게 솜 들어간 대로 계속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모양이 조금 너무 비대해질 수가 있으니까 솜은 적당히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모양 봐가면서 음, 이렇게. 자, 귀는, 귀는 넣었죠? 그럼 이제 얼굴 넣어보겠습니다. 다시 그 솜을 어, 조금씩 넣는 것보다 많이 넣는 거는 왜 그러냐면 조금씩 넣다 보면은 어, 솜이 좀 울퉁불퉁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꺼번에 넣으시고 이제 손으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 그러면은 조금씩 넣는 것보다 훨씬 모양이 이쁘게 나오는 거죠. 이게 생각보다 솜이 좀 많이 <laughs> 들어가요. 봤을 때는 얼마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마 어, 제가 담아드린 거 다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솜은. 음, 이렇게 해서 얼굴 형태에 어, 양쪽으로 딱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앞쪽에 여기 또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솜을 넣다 보면은 어, 이쁜 쪽이 있으실 거예요. 그쪽을 앞쪽으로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솜 넣었는데 뭐 앞뒤가 비슷하게 나왔는데 어, 그래도 이쪽보다는 이쪽이 훨씬 더 모양이 더 이쁘거든요. 그러면 이쁜 쪽으로 해서 어, 수를 놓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됐죠. 자, 이렇게 다 됐으면은 이제 창구멍을 막아줘야 돼요. 자, 창구멍을 막으실 때는 시접이 어느 정도 들어간지 잘 모르잖아요. 지금 시접 잘리긴 했지만은 그래서 겉으로 영 점 오, 저희가 시접을 영 점 오만 남기고 잘랐기 때문에 어, 시접을 영 점 오 정도 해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려주시면 훨씬 바느질 하시기가 편하시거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실을 다시 껴주세요. 박음질 하시고 남았으면은 그 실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혹시 뭐 실이 모자라다 싶으면은 다시 한번 어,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을 두 줄로 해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매듭하시고, 자, 공구리기 하실 때는 박음질은 우리가 바느질 할 때 겉으로 들어가잖아요. 공구리 같은 경우는 바, 저기 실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바늘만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매듭 실이 밖에서 안 보이도록. 음, 잠깐만요. 아, 이렇게 좀 엉켰네요. 다시, 다시 매듭 한번 해볼게요. 매듭하시고 끝이 너무 길면 안 되기 때문에 잘라주시고, 자, 시작하실 때는 안쪽으로 한 땀 정도 밑으로 해서 얘를 딱 빼주세요. 얘를 딱 빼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공구리기를 할 겁니다. 공구리기 하실 때는 위에 한 땀, 아래 한 땀, 다시 위에 한 땀, 아래 한 땀. 자, 박음질은 내가 실 끝난 부분으로 갔잖아요. 공구리기는 이렇게 한 땀씩 간격을 띄워놓고 해요. 다시 위에 한 땀, 아래 한 땀. 그러면 실이 어떤가요? 서로 이렇게 나란히 보고 있어요. 일자가 되게끔. 이렇게 돼야지 실을 잡아당겼을 때 천이 안으로 쏙 들어가요. 요게 공구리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한 땀 공간을 띄워놓고 위에 한 땀 하시고 아래 한 땀, 다시 한 칸 띄우시고 한 땀을 띄우시면 되는 거예요. 한 땀씩 띄우고 어, 한 땀씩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실이 일자가 돼요. 그래서 잡아당기시면은 안으로 쏙 들어가요. 자, 이런 식으로 음, 공구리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하실 때 계속 하시고 뭐 하지 말고 한 세, 세 땀 정도만 하시고 잡아당겨 주시고 한 세 땀 정도 해주시고 잡아당겨 그렇게 해주세요. 너무 많이 떠놓고 하시다 보면은 잡아당기실 때 실이 엉키거나 안 잡아당길 수가 있거든요. 한 요렇게 세 땀 정도 하시고 잡아당기시고 어, 이렇게 하시면은 어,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한 땀씩 음, 사이해주고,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시접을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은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그림 그려놓은 거 있잖아요. 어, 거기 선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훨씬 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거의 이제 한 두 땀만 하면은 다 끝나는데, 자, 여기서도 어, 한 가지 이제 팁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됐다고 그냥 이렇게 끝내시면은 나중에 아이들 갖고 놀면 이 부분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구리기 하실 때는 딱 제자리에서 끝내지 마시고요. 한 두 땀 정도나 세 땀 정도 위로 조금 더 해주세요. 어.
그러면은 처음 시작했던 매듭도 안 보이고 깔끔하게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공구르기는 무조건 겉에서 매듭을 지어 주셔야 돼요. 자, 얘 하실 때는 이렇게 링을 잡으시고요. 링 잡기가 힘드시면은 바늘을 실 끝에다 대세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돌리신 다음에 바늘만 먼저 이렇게 빼세요. 그럼 매듭이 요 밑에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손으로 얘를 잡으시고 이렇게 매듭을 끝까지 어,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매듭을. 자, 여기서 가위로 자르시면 매듭이 보이겠죠. 자, 매듭 숨기는 방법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실이 있죠. 이 여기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반대로 빼주세요. 반대로 빼서 딱 잡아 당기시면은 실이 안으로 쏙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매듭을 감추시면 됩니다. 다 하시고 나서 얘를 끊으시면 돼요. 자, 다 했는데 몸이 좀 울퉁불퉁해요. 어, 이거는 이렇게 바늘로 살짝 이렇게 골아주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바느질 하시다 보면은 솜이 한쪽으로 몰릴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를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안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다 됐어요. 이제 수만 놓으면 다 끝나거든요. 자, 이제 수를 한번 놓, 놓아보겠습니다.